형의 빚을 대신 갚아준 날 나는 가족에서 삭제됐다. 저는 둘째 아들이에요. 형이랑 저 그리고 여동생이 하나 있죠. 어렸을 때부터 저희 집은 형 위주로 돌아갔어요. 장남이니까요. 뭐든 형이 먼저였어요. 대학도 형만 서울에 있는 좋은 데 보내줬어요. 저는 지방대 갔고요. 동생은 전문대 다녔죠. 부모님 말씀이 형은 장남이니까 제대로 키워야 한다는 거였어요. 그래도 저는 불평 안 했어요. 형이 잘 되면 나중에 식구들 다 챙겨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부모님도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형을 잘 도와주라고요. 형은 대학 졸업하고 대기업 들어갔어요. 부모님이 얼마나 좋아하셨는지 몰라요. 친척들한테 자랑하고 다니셨죠. 저는 작은 회사 다녔는데 아무도 관심 없었어요. 형이 결혼할 때도 부모님이 집까지 사주셨어요. 강남 아파트였는데 10억짜리였거든요. 저는 결혼할 때 전세 보증금 5천만 원 받았어요. 동생은 3천만 원이었고요. 저는 그래도 참았어요. 장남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죠. 형이 나중에 부모님 잘 모시고 저희한테도 잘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3년 전 일이에요. 형한테서 급하게 전화가 왔어요. 당장 만나야 한다고요. 목소리가 심각해서 저는 바로 달려갔죠. 뭔 일인가 싶어서요. 형이 말하더라고요. 사업한다고 투자했는데 사기를 당했다고요. 빚이 10억이 생겼대요. 채권자들이 집까지 찾아온다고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놀랐어요. 10억이요. 제가 평생 모아도 못 만들 돈인데요. 근데 형이 울면서 매달리더라고요. 동생아, 내가 아니면 안 된다고요. 부모님도 저한테 전화하셨어요. 형을 도와줘야 한다고 가족이 힘을 합쳐야 한다고요. 저는 고민했어요. 제가 가진 돈은 전 재산 3억밖에 없었거든요. 결국 저는 집을 팔기로 했어요. 전세 살던 집을 급매로 내놨죠. 그리고 제 적금이랑 예금도 다 깼어요. 대출도 최대한 받았고요. 5억을 만들었어요. 동생도 도왔어요. 동생이 2억을 보탰거든요. 동생도 집을 담보로 대출받았어요. 저희 둘이서 7억을 만들어서 형한테 줬죠. 형은 고맙다고 했어요. 평생 잊지 않겠다고 꼭 갚겠다고 했어요. 부모님도 기특하다고 하시면서 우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뿌듯했어요. 그런데 한 달쯤 지났을 때였어요. 가족 단톡방에서 제 이름이 사라진 거예요. 처음엔 실수인 줄 알았어요. 형한테 전화했더니 안 받더라고요. 부모님한테도 연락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차갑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앞으로 연락하지 말라고, 너는 이제 우리 가족이 아니라고요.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 무슨 소리냐고 물었죠. 그랬더니 아버지가 전화를 받으시더라고요. 형이 이혼했다고 다 내 탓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알고 보니 이런 일이었어요. 형수가 형 빚을 알게 됐대요. 그리고 화가 나서 이혼하겠다고 했다는 거죠. 형은 제가 빚 대신 갚아줬다는 걸 형수한테 말했나 봐요. 그런데 형이 형수한테 거짓말을 한 거예요.
제가 형한테 투자하라고 꼬드겼다고요. 사기꾼을 소개한 것도 저라고 했대요. 말도 안 되는 얘기였어요. 형수는 그 말을 믿었나 봐요. 저한테 전화해서 욕하더라고요. 집안 망쳤다고, 남의 가정 파괴했다고요. 저는 억울해서 해명했는데 듣지도 않았어요. 결국 형은 이혼했어요. 그리고 그 책임을 다 제게 돌린 거예요. 부모님도 형 말만 믿으셨고요. 제가 아무리 말해도 소용없었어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어요. 부모님이 호적 정리를 하신 거예요. 저를 호적에서 파버리셨어요. 법적으로 친족 관계를 끊겠다는 거였죠. 저는 정말 기가 막혔어요. 형 빚 갚아준 게 잘못이에요? 5억이나 줬는데 이게 말이 돼요? 집까지 팔아가면서 도와줬더니 이런 식으로 버려지는 거예요? 동생도 똑같이 당했어요. 가족 단톡방에서 쫓겨나고 부모님한테 연락 금지 당했죠. 동생이랑 저는 억울해서 만났어요. 둘이 울면서 얘기했어요. 저희는 변호사를 찾아갔어요. 형한테 돈 돌려받을 방법이 없냐고요. 변호사님이 차용증이 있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없었어요. 가족끼리 그런 거 안 썼거든요. 결국 소송을 냈어요. 부당이득 반환 청구로요. 형이 빚 갚는데 저희 돈을 쓴 게 증명되면 돌려받을 수 있다고 했거든요. 은행 거래 내역이 증거였어요. 재판이 시작됐어요. 형은 끝까지 발뺌했어요. 저희가 자발적으로 준 거라고 선물이었다고 주장했죠. 부모님도 형 편을 들었어요. 하지만 증거가 명확했어요. 제 통장에서 5억이 빠져나간 날짜랑 형 채권자한테 입금된 날짜가 똑같았거든요. 동생 것도 마찬가지였고요. 형이 사기당했다는 증거도 나왔어요. 경찰 조사 기록이 있었거든요. 저는 그 사건이랑 전혀 관련이 없었어요. 형이 거짓말한 게 다 드러났죠. 1심에서 저희가 이겼어요. 형은 7억을 전액 갚으라는 판결을 받았죠. 이자까지 포함하면 거의 9억이 됐어요. 형은 항소했지만 2심에서도 같은 결과가 나왔어요. 형은 돈이 없었어요. 부모님이 사준 집은 이미 형수한테 넘어갔고요. 결국 형이 가진 거라곤 아무것도 없었죠. 법원에서 재산 조회를 했는데 빚만 잔뜩 있었어요. 그래서 부모님 재산을 가압류했어요. 형이 나중에 상속받을 몫을 미리 확보한 거죠. 부모님은 화내셨지만 법적으로 문제 없었어요. 저랑 동생은 형한테서 받은 돈으로 함께 작은 사업을 시작했어요. 카페랑 베이커리를 같이 운영해요. 요즘 형이 힘들게 산다는 소식 들려요. 일용직 일하면서 근근히 산다고요. 저는 안타깝지 않아요. 자기가 뿌린 씨앗을 거두는 거니까요. 저를 배신하고 거짓말하고 가족에서 쫓아낸 대가를 치르는 거죠. 동생이랑 저는 이제 새로운 가족이에요. 서로 의지하면서 잘 살아요. 진짜 가족은 피가 아니라 서로를 지켜주는 사람이라는 걸 배웠거든요. 여러분도 가족한테 돈 빌려줄 때 조심하세요. 아무리 가족이어도 차용증은 꼭 쓰세요. 그리고 배신당할 각오 없으면 아예 손 떼세요. 저는 형한테 배신당했지만 후회 안 해요.
덕분에 진짜 가족이 누군지 알게 됐으니까요. 동생이랑 행복하게 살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막장 5분과 함께 특별한 이야기를 함께 해보세요. 우리 주변의 이야기를 빠르게 만나보세요.